예일초등학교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도 함께 예배드리는 예일초등학교 친구들 환영하고 축복해요. 오늘은 보여라 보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주예배를 드릴 텐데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오늘의 말씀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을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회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조사님이랑 굉장히 오랜만에 예배 드리는데 조사님 뭐가 달라졌죠? 맞아요. 조사님 안경을 쓰고 있죠. 색안경을. 사실 전도사님이 지금은 라식 수술을 해서 안경을 쓰지 않지만 전도사님은 다섯 살 때부터 안경을 썼어요. 전도사님 눈이 정말 정말 나빴고 그래서 안경을 벗으면 아무것도 안 보였어요. 전도사님은 난시가 심해서 아무리 가까이 있어도 흐릿하게 보이고 뭔가 형태만 보일 뿐이었어요. 우리 안경을 쓰는 친구들은 아마 공감할 거예요. 내가 안경을 쓰지 않았을 때, 내 눈에 맞는 안경을 썼을 때, 그리고 안경을 아예 벗었을 때 보이는 게 모두 다 달라요. 어? 안경을 벗으니까 보이지 않다가 안경을 쓰면 잘 보이고, 이 안경 하나 썼다고 내가 볼 수 있는 게 완전히 달라지다니 정말 신기한 일이에요. 내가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보이는 게 달라지다니. 그런데 친구들, 이건 단순히 우리의 눈, 이 시력에만 국한된 이야기가 아니에요. 우리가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우리가 어떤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야 할지 정해지기 때문이에요. 친구들, 옛날에 나오미라는 여자가 살았어요. 이 나오미에게는 아들이 두 명 있었는데 이 두 아들이 모두 결혼을 해서 며느리도 두 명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나오미의 남편이 죽고 말아요. 그리고 나오미의 두 아들도 모두 죽게 되었어요. 나오미의 아들과 남편이 모두 죽고 말다니 너무너무 슬퍼서 울며 하루를 보내던 나오미는 결국 고향 땅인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기로 해요.
어? 그런데 아까 나오미에게 뭐가 있다고 했죠? 아들이 두 명이었으니까 며느리도 두 명 있었다 그랬어요. 그런데 이 두 며느리 중 한 명인 오르바라는 며느리는 남편이 죽고 내 고향으로 돌아갈래요 하고 돌아갔어요. 그리고 다른 며느리인 룻은 끝까지 시어머니인 나오미와 함께하기로 했어요. 그렇게 나오미와 룻은 베들레헴에 도착하게 돼요. 이 베들레헴이란 곳은 때마침 풍년이라 곡식이 너무나도 많았지만 여자 둘이서 먹고 살기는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며느리인 룻은 자신과 시어머니가 먹을 음식을 구하기 위해 밭에 나가 추수하고 남은 바닥에 떨어져 있는 이삭들을 주었어요. 그런데 이때 이삭을 줍던 룻을 유심히 지켜보는 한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보아스라는 사람이에요. 보아스는 밭의 주인이었어요. 룻이 나오미와 먹을 이삭을 줍는 걸 보면서 어렵게 사는 저 나오미와 룻을 돕고 싶었어요. 그래서 보아스는 고민을 하다 어떤 사람을 한 명 찾아갔는데 이 사람은 나오미의 친척이었어요. 사실 보아스도 나오미랑 친척이었는데 이 보아스가 찾아간 사람은 나오미랑 더 가까운 친척이었어요. 보아스는 이 친척을 찾아가서 나오미를 도와달라고 해요. 어? 보아스가 밭의 주인이었고 도와주고 싶다면 직접 도와주면 되는데 왜 이 사람을 찾아갔을까요? 그건 그 당시에 이스라엘의 고엘 제도라는 게 있었기 때문이에요. 고엘 제도. 친척이 집이 갑자기 가난해졌어요. 그래서 먹고 살 게 없어서 다른 집에 종살이를 하며 살아갈 때 친척이 저 사람을 구제하기 위해 대가를 치르는 것을 말해요. 저, 저 사람이 내 친척이에요. 우리 가족 공동체예요. 그래서 내가 이 대가를 지불해서 저 땅도, 저 사람이 종살이하는 저 사람도 내가 되찾아올 수 있는 제도. 그래서 보아스는 나오미와 가까운 친척을 찾아가 나오미와 룻을 위해 대가를 지불해달라고 했어요. 하지만 룻과 나오미를 위해 지불하는 대가는 엄청난 손해를 가져오게 했어요. 그래서 보아스가 찾아간 이 사람은 내가 지불할 수 없어요 라고 해요. 보아스는 그래서 고민을 하다 자신이 그 대가를 지불하기로 해요. 비록 내가 손해를 볼 것을 알았지만 그 대가를 지불했어요. 왜? 친척이라서? 내 피가 조금이라도 섞여 있는 사람들이니까 내가 구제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보아스는 사람의 눈으로 나오미와 룻을 본 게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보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눈으로. 비록 내가 손해볼 거란 걸 알았지만, 나한테 아무런 이득이 없다는 걸 알았지만, 저 사람들을 위해, 룻과 나오미를 위해 대가를 지불하기로 결정해요. 보아스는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볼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돕고 사랑을 전하는 보아스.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보는 사람이었어요. 사랑하는 예일초등학교 친구들, 곤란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돕는 것, 사랑을 전하며 베푸는 것, 이걸 하나님의 눈으로 본다라고 할 때, 그러면 그 반대는 무슨 말일까요? 그 반대는 뭐라고 할까요? 다른 사람들을 돕지 않는다? 나만 안다? 이기적인 것? 전도사님은 나만 아는 것, 이기적인 게 반대되는 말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나만 안다는 것은 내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을 보지 않고 내 이익만을 위한 것이기 때문이에요. 나만 아는 마음, 내 안에 사랑이 없는 이 마음. 이기적인 사람은 내 주변에 다른 사람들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나는 피해보지 않을 거야. 나는 절대 손해볼 수 없어. 라고 항상 나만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우리, 우리 주변에 둘러보면 관심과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정말 많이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만약 다리가 다쳐 제대로 걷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전철이나 버스를 탔을 때 몸이 불편해 자리를 양보받아야 하는 사람들도 있죠. 또 학교에는 다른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지 못하고 괴롭힘에 시달리는 친구도 있어요. 그럼 우리 이런 사람들을 볼 때 손해보기 싫은 마음, 피해보기 싫은 마음, 이 사랑이 없는 마음으로 한번 봐보면, 봐볼까요?
다리가 다친 저 사람은 걸음도 느리고 내 앞에서 알짱거리는 게 자꾸 신경 쓰이게 하고 좀 아, 이상한 사람인 것 같아요. 몸이 불편한 사람은 내가 편하게 쉬고 있는 내 자리를 뺏으려고 하는 사람처럼 보일 거예요. 다른 친구들과 친하게 지내지 못하고 따돌림을, 괴롭힘을 받는 친구는 뭔가 바보 같고 똑똑하지도 않을 것 같고 뭐 내 일이 아니니까 상관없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모습들을 만약 하나님의 눈으로 본다면, 하나님의 마음으로 본다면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일들이 되죠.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본다면 우리의 눈에도 사랑이 넘치게 될 거예요. 다리가 아파 제대로 걷지 못하는 저 사람은, 몸이 불편해 제대로 서 있지도 못하는 이 사람은 내가 부축해 줄 수 있는 사람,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 내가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학교에서 따돌림과 괴롭힘을 당하는 친구는 내가 위로해주고 함께 노는, 내가 사랑을 베푸는 친구가 될 수 있어요. 사랑하는 예일초등학교 친구들, 우리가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본다는 건 그 전에 우리가 미처 보지 못했던 것들을 보게 된다는 것을 의미해요. 마치 안경을 쓰지 않았을 때 보이지 않던 것들이 안경을 씀으로 잘 보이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본다는 건 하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간다는 거예요. 나만 생각하고 내 것만 생각하고 내가 최고야 하는 삶에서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사랑을 나누어 주는 것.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 우리는 더 많은 것들을 볼 수 있어요. 오늘 전도사님이 이야기해 주셨던 것처럼 비록 내가 신호를, 손해를 좀 보더라도, 비록 내가 피해를 좀 보더라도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보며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사랑을 전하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우리 예일초등학교 친구들 되길 전도사님 소망할게요. 전도사님이랑 같이 기도할까요? 우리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사랑의 하나님, 오늘 우리 예일초등학교 친구들과 함께 주예배를 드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살아가며 어떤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아야 하는지에 대해 배웠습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까지 나만 생각하며 이기적으로 살아왔다면 제 마음을 돌이켜 주세요. 내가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보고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게 해주세요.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고 베풀며 살아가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볼 수 있는 이기적인 마음이 아니라 베풀고 나누는 마음, 하나님의 그 사랑이 넘치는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 이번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해주시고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세요. 하나님과 함께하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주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